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열한 시 저그 Dy 김대용 선수. 어, 토스 바로 원서치.
구드론이에요.
한 시 토스 Dreamz 한동수 선수입니다.
그쵸.
오! 어, 잠시만요. 근데 너무 살짝 보고 빠진 거 아닙니까?
아마 저 스케 뭐냐 저
어, 어, 지금 아무것도 안 지어지고 있는데
아 빌드를 안 보고.
안 보고 너무 빨리 뺐어요. 지금 봐야 되거든요. 아,
근데 여기 또 이제 overlord가 앞마당으로 오는 모습을 안 보이면 토스 알 수 있죠.
아, 자, spawning 완성됐고 ling 찍혔습니다.
저그 빌드는 네, 어, 네, 육, 육링 찍었습니다.
ling. 이 ling 여섯 마리 찍혔죠? 네.
육링.
아, 포지가 아직도 완성이 안 됐어요. 앞마당에서 최대한 견제하면서 시간 끌어봅니다. 한동수 선수. 어,
어, 어, 캐논.
어, 포토가 살짝 늦긴 했거든요, 지금.
저 정면에 probe 살리느라 조금 늦었습니다.
네, 이거를 그냥 무시하고 뛴다면, 아, 이 선수 무시하고 뛰네요. 바로 뜁니다.
그쵸. 일단 저거는 무조건 뛸 거고.
네. 아, 이러면은 완성이 안 될 것 같아요, 포토가.
아, 근데 위치
아, 안, 안 됩니다, 완성. 아, 안 돼요. 한동수 선수, 포토가. 아, 자, 어, 그래도?
하나 취소하고 안쪽으로.
네, 아래쪽 포토. 아, 근데 저글링 네 마리나 들어가서 이제 흔들어 주겠죠.
그쵸. 이 타이밍에는 울트라거든요.
신나게. 그렇죠. 이 울-, 울트링.
그쵸.
그냥 무혈 입성이기 때문에.
그쵸. 사실 저거가 이, 이 뒤에 뭐 드론을 계속 찍어도 되고, 링을 한 번 더 찍어서 와도 되고.
네. 그렇죠. 뭘 해도 됩니다. 지금 이거 지금 포토 깨도 돼요.
그쵸.
포토 깨죠? 이러면. 자.
그쵸.
아.
본진의 캐논을 짓고 막으려고 했는데 정면을 신경을 너무 못 썼죠.
그렇죠. 본진이 포토로 수비가 되더라도 앞마당 없이 토스가 플레이한다는 거 너무 불리하죠.
그쵸.
저거는 지금 삼룡이 해처리까지 올렸는데.
그쵸. 김대용 선수도 끝낼 각 보이니까 바로 드론 찍지 않고 링 더 찍어줬죠.
네. 링 더 찍어줬죠. 아, 지지.
지지.